퍼터에서는 정답이 없어요. 하지만 스윙도 마찬가지잖아요. 스윙도 정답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하게, 안정감 있게 스윙을 할 수 있는 게 있는 것처럼 퍼터도 정석에 가까운 퍼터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게 볼의 눈 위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머리 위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서가지고 셋업을 쓰시게 되면요, 몸의 중심은 가운데 있어야 되고 왼쪽 눈을 제가 그냥 떨어뜨린다라고 생각하면은 공이 이렇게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셋업을 제가 옆으로 돌아서서 보여드리면 셋업을 너무 멀리 쓰게 되면, 셋업을 쓴 상태에서 너무 멀리 쓰게 되면 눈이 떨어졌을 때 공이 안 맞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셋업을 했을 때 헤드가 우리가 라운드를 져가지고 갔을 때 이 라운드가 너무 많이 지게 되면은 공을 마-, 정타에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공을 치실 때는 시선 자체가 왼쪽 눈 밑에다 두고 퍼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 벨리 퍼터를 하는 선수들이 멀리 서가지고 벨리 퍼터를 하지 않거든요. 상당히 가깝게 서가지고 벨리 퍼터를 하는데, 이 공은 내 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홀컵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셋업을 쓸 때 편안하게 쓴다라고 해서 이렇게 멀리 아이언샷 치는 것처럼 멀리 쓰시는 게 아니라 조금은 내 몸에 가깝게 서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기준이 되는 게 왼쪽 눈 밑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셋업이 됐을 때 왼쪽 눈 밑에서 그대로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상태에서의 몸의 중심을 잡고 스트로크를 그대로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무게중심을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요. 퍼팅 연습을 할 때 그냥 막연하게 퍼팅 연습하지 마시고요. 내 몸의 셋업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정교한 퍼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현경 프로?
어, 근데 저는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기본이 돼 있어야 그 다음 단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기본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다음을 바라시는 것보다 이렇게 기본기를 먼저 지키신 다음에 훈련을 하시는 것도 진짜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네, 여러분들 그 퍼터 하실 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박현경 프로가 알려준 방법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퍼터를 조금 더 스트레스 없이 쉽게 편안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코스나 집에서 똑같이 한번 연습장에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퍼팅 레슨까지 저희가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어, 더 레슨을 하면서 저도 상당히 많이 공부가 되고 어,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박현경 프로 좀 어떤 것 같아요?
어, 제가 사실 이 프로그램을 조금 준비하면서 어, 좀 많은 걱정을 했어요. 제가 과연 좋은 팁들을 좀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옆에서 프로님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또 프로님 옆에 계시니까 내면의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좋은 팁이 되셨으면 너무 좋겠고, 네, 앞으로도 프로님과 오래오래 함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